이 진짜 괴물은 괴물인갑다. 응? 오, 깼네, 깼어. 여기 뭐겠노? 내 분명히 마지막 기회라 했지. 그 말 더럽게 안 들어가. 밀어라.
누구 뭐야? 누구 뭐야, 이 새끼들아! 누구 뭐야? 왕경이!
아가 그런다고 깨겠나? 자는 이처럼 괴물이 아니잖아.
광식형님! 광식형님 살려주시소. 나는 반대했지만은 광식형님은 합병, 협약 받아들였다 아닙니까?
이 괴물 새끼야. 누구 포항하고도 구룡포에서 왔다 했지. 먼저 건드린 게 누군지 아나? 지금 병원 신세 지고 있다는 아들은 광식이가 보내가 여와가 담가진 거고, 광지 전들아는 이를 칼바지로 앞세우가 여기까지 밀고 온 기야. 한번 보자. 그러면 그거를 누가 질렀을까? 민기.
많이 기다리셨습니까?
잘 가그래.